여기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각각의 개인의 무대에 서서 자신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거죠. 무대에 서 있으면, 어, 특히 연극 같은 경우는 관객이 보이지 않습니다. 깜깜해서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무대에 서 있는 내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대 밖에 나아가서 나 자신을 바라보라. 그렇게 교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저 또한, 어, 삼십 대의 관점에서 로비를 먼저, 어, 리모델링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 무대 밖에서 저를 바라보고 제가 그 결정을 내린 그 배경들을 생각해보니 또 어르신들이 말씀하셨던 것이 틀리지 않았다는 결론이 나게 됐고, 그 로비를 리모델링하는 과정에서도 저희는 막 굉장히 이제 젊은 느낌으로, 어, 사실 막 여기 천장도 다 뜯어내자고 했어요. 요새는 천장을 뜯어서 이렇게 공장 분위기가 나는 게 좀 유행이거든요. 근데 또 어르신들은 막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. 여기가 무슨, 어, 하나님의 신성한 성전을 공장처럼 만들려고 하냐고. 그래서 어, 알겠다고. 어르신들 말씀도 이해가 된다. 그러면 어, 어머, 그러면서 막 초록색으로 막 칠해야겠다고 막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러면 초록색까지는 좀 그렇고 저희 생각대로 공장처럼 하는 것도 그렇고 그럼 중간지대를 찾아서 그냥 흰색으로 깔끔하게 그럼 칠하면 어떻겠습니까? 했더니 어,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 결론적으로 그 리모델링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. 어, 제가 생각했던 로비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에게도 각각 감동이 오셔서 천정도 고치고 주방도 고치고 교회 옥상까지 전부 다 네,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 저희가 직접 페인트를 칠하고 막 가구를 옮기고 이래서 모든 교인들이 하나가 되어서 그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네, 아름답게 꾸몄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이 생각하는 성공적인 리모델링이 뭐였을까라고 한다면 어, 교회를 정말 뭐 크게 튼튼하게 아름답게 멋있게 짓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를 어, 개선하는 과정 속에서 한 분 한 분 성도님들이 서로 주님 안에서 협력하고 이해하고 섬기는 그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작은 사건이 저는 대한민국의 청년들과 또한 기성세대들의 지금 갈등을 설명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계시는 분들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. 어, 왜 청년들 힘들다 그래. 우리 때는 어? 막 먹을 게 없어가지고 쌀밥도 못 먹고 뭐 보릿고개를 겪어봤어? 뭐 독재를 당해, 뭐 한번 겪어봤어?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, 우리 때는 뭐 공장에 가서도 열심히 일하고 했는데 요즘 사람들은 의지가 없어. 어? 뭐 살려는 의지도 없고 애기도 안 낳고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이렇게 사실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약간 뭐 아까 그런 얘기도 있었지만 좀 한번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요즘 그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죠?
저희 아버지가 젊었을 때는 스마트폰이 없었어요. 그래서 보통 뭐 강원도나 충청도를 가시더라도 지도를 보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뭐 국도를 타고 가시고 아버지가 운전하시다가 지도를 보고 가셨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저희는 어린 시절부터 스마트폰을 보면서 자랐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지도를 보는 게 굉장히 익숙해요. 근데 그러는 저희들에게 아, 너희들은 왜 지도를 못 보냐. 우리 때는 뭐 걸어서도 뭐 영등포까지 걸어갔다 뭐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저희는 태어났을 때부터 지하철이 있었고 태어났을 때부터 스마트폰이 있었고 각각의 그 처해진 상황과 살아, 살아온 배경이 저는 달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젊은 입장에서 그럴 수 있죠. 아니, 요새 인터넷으로 음식 같은 거 주문할 수도 있고 시장도 볼 수 있는데 왜 시장까지 걸어가세요? 왜 괜히 힘들게 움직이세요? 라고 말할 수 있겠죠. 네, 그런 측면에서 음, 서로의 그런 문화적인 상황과 또 어떤 시대적인 흐름과 이런 것들을 같이 이해하고 어, 좀 수용을 했을 때 서로 어, 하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제목도 나는 당신을 이해할 수 없어요. 사랑할 뿐입니다. 예, 그런 제목의 글을 네, 쓰기도 했습니다. 물론 크리스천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뭐 이 산을 들어서 저 산으로 옮겨라, 저쪽으로 옮겨라 다 할 수 있습니다. 사실 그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그 청년들을 판단하거나 먼저 책망하기 전에 왜 그 청년들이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, 어떤 시대적 상황에서 성장하고 태어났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, 또한 청년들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것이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렇게 또 서로 이해하는 과정 속에서 어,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또한 그것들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미래이자 희망을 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생각했던 성공적인 리모델링이 어, 어떤 건물이 아니라 그 돈독해진 성도들 간의 관계였다면 어, 제가 생각하는 그런 성공적인 대한민국이란 모든 세대, 각 세대들이 서로를 어, 이해를 넘어서 사랑하고 공감하고 함께 미래 세대를 그려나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앞에서 제가 이제 강연을 어, 마치겠고요. 어, 굉장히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네, 하버드를 졸업해도 취직도 안 되고, 예, 애기 엄마로서 집에서 맨날 밥하고 청소하고, 밥하고 청소해도 집은 항상 그대로더라고요. 그 그대로를 유지하기 위해 나는 하루를 살았는가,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, 어, 그래서 굉장히 어두운 시간이었고, 그래서 저에게 어떤 직업을 달라고 하기보다는 마지막에는 제가 정말 체념이 돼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.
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에게 할 수 있는 일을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런 기도가 나왔고, 어떤 자리나 뭐 어떤 직책보다는 제가 어, 말과 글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한 희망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. 그게 리모델링 끝나고 나서였는데요. 그리고 나서 제가 한 통의 전화를 받았는데, 네, 네, 청와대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음 주부터는 네, 국회로 출근을 하게 됐고요. 그리고 직책은 네, 대한민국의 이십 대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. 제가 어, 더불어민주당의 비례대표 후보였었고, 저의 앞에 계셨던 전임 의원님께서 이번에 주미대사로 발령을 나셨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미국으로 가게 되셨고요. 그 기회로 제가 국회의원으로 이제 승계가 되었고요. 다음 주부터는 이제 국회로 출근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어, 일자리가 없다고 왜 나를 쓰지 않으시냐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제가 그렇게 힘든 시간을 보냈는데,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고 그것은 하나님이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에 저에게 주셨다고 네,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, 어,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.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셨습니다. 여기 계신, 어, 성도 여러분들, 또한 대한민국의 저는 모든 분들이 자신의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는 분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. 네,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